자, 이어지는 순서는 이제 남자 일반부 선수들이 계주를 준비하겠는데요. 확실히 앞선 종목들과는 다르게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남자 일반부 1600m 계주에는 총 7팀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장 7개 팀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자, 저희가 확인되는 건 서천군청, 광주광역시청, 포천시청, 화성시청, 과천시청, 국군체육부대, 부산은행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3레인에서 달리게 될 광주광역시청에는 김구경 선수가 마지막 앵커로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김국영 선수가 사실 좀 시리즈 대회이기도 했고 좀 컨디션 점검을 하느라 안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피날레를 장식하기 위해서 등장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구경 선수가 그동안 다양한 대회를 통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자, 이번 대회에서는 컨디션 점검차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됐었는데, 자, 마지막 1600m 계주에서는 팀을 위해서 기꺼이 김구경 선수가 참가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아, 또 김국영 선수가 저희 아이탑21 스포츠 컨텐츠에 또 인터뷰에 응해주면서 또 멋진 이야기를 많이 해줬었거든요. 이제는 트랙에서 마지막 주자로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천군청과 광주시청, 과천시청, 국군체육부대 정말 내노라하는 선수들이 모두 참가를 하고 있고요.
네.
자, 과연 어떠한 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여러분들이 끝까지 응원을 해주면서 지켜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거기다가 굉장히 많은 팀들이 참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바통 터치라던가 선수들 코스 경쟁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1600m 계주는 한 사람이 400m씩 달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역전에 역전이 거듭되는 다양한 그런 묘미가 연출되는 경기거든요.
그렇죠. 자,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1번 주자 서천군청은 김현탁 선수를 선택했고요. 광주광역시청은 1번 주자 광희빈, 포천시청은 이요한, 화성시청은 김종훈, 과천시청은 최동백, 국군체육부대는 고승환, 부산은행은 최기만 선수를 1번 주자로 내세웠습니다. 총 7명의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국군체육부대뿐만 아니라 부산은행, 과천시청, 포천시청, 광주광역시청, 서천구청, 자, 모두 좋은 멤버들로 구성된 팀이기 때문에 자, 이 선수들이 어떻게 금은 동메달을 가져가게 될지 끝까지 잘 지켜보시면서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광주광역시청이 이탈을 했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팀 없이 레이스를 펼치는 6팀이고요.
네, 사실 광주광역시청에 소속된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흥미진진한 경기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봤는데 자, 광주광역시청이 결국 1번 주자가 포기를 함으로 인해서 총 6팀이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번 주자 간의 맞대결에서는 일단 국군체육부대가 선두로 나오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부산은행 선수들이 네, 2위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바통 터치가 이어졌고요. 자, 조금은 큰 차이로 국군체육부대가 간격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국군체육부대가 가장 먼저 바톤을 이어받았고요. 이어서 과천시청과 부산은행 선수들이 나란히 바톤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현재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 2번 주자 엄태건 선수. 자, 이 선수도 이미 이번 대회에서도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엄태건 선수 현재 중거리 1인자죠.
그렇죠?
자, 1600m 계주에 나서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말 대한민국 국방부를 지켜주는 이 국군체육부대 선수들인데요. 자, 1위는 엄태건 선수가 차이를 많이 내고 있고 2번 주자 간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 2번 주자의 역할이 굉장히 컸고요. 이제 3번 주자가 바톤을 이어받고 결정적인 승부를 내기 위해서 선수들이 치열한 선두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확실히 남자 일반부가 참여하는 팀도 많고 기량 차이가 크게 없다 보니까 굉장히 치열한 순위 싸움이 펼쳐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군체육부대, 과천시청, 부산은행, 그리고 포천시청, 그리고 서천구청 선수들이 모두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선두 다툼을 벌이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1, 2, 3, 4위 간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 주자에서 갈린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국군체육부대팀이 가장 먼저 200m 지점을 통과했기 때문에 안쪽 레인에서 바톤을 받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어서 과천시청 그리고 부산은행과 서천군청 선수들이 이어서 바톤을 이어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주자 간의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금은 국군체육부대 앞서고 있습니다. 강현아 선수가 차이를 점점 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강현아 선수가 400m 전문 선수이기 때문에 마지막 앵커로 참가를 해서 국군체육부대의 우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자, 차이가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국군체육부대 우승이 눈앞에 있는데요. 자, 마지막 곡선 구간에 돌입했습니다. 자, 과천시청도 바짝 쫓고 있는데요. 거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천시청 한누리 선수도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주면서 많이 따라 붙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직선 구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국군체육부대 우승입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과천시청이 준우승을 차지하게 됐고요. 자, 또 마지막까지 치열한 레이스가 펼쳐졌습니다.
네, 아깝습니다. 하지만 국군체육부대의 강현아 선수도 워낙 400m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과천시청 선수에게 추월을 허용하지 않고 금메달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또 레이스 3, 4위 역시나 다툼이 치열했었는데 결국에는 이 서천군청이 동메달을 획득하게 됐군요.
네, 그렇습니다. 서천군청도 워낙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동메달을 차지했네요.
야, 이게 앞선 이 여자 일반부도 그랬지만 초반에는 굉장히 박빙이었습니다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승부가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1600m 계주 경기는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면서 다양한 재미를 주는 그런 경기 종목이거든요.
자, 그리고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만 일단 김국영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는 보기 힘들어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도자 말에 의하면 이번 대회만큼은 컨디션 점검 차원에서 참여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네.
자, 혹시라도 김국영 선수가 참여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저희가 가져봤었는데 역시 컨디션 점검 차원에서 이번에는 김국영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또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국군체육부대, 역시나 이 국방부 선수들이 이렇게 해주니까 좀 든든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국방부 소속의 국군체육부대 선수, 자, 군인 정신을 앞세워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당당하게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은하 선수가 이 한누리 선수와의 차이가 조금 좁혀지면서 잡히는 게 아닌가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끝까지 페이스 유지를 해주면서 우승을 차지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상 한 5m 정도만 차이가 났더라면 강현아 선수를 우리 한누리 선수가 추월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너무 많은 거리차가 있었기 때문에 막판 스퍼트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잡지는 못했죠.
그렇습니다. 3분 10초 02의 기록으로 국군체육부대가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자, 같은 10초대입니다. 하지만 조금의 차이가 있으면서 과천시청은 2위, 서천군청은 3분 12초 48의 기록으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